네, 다음 두 번째로 해외 사업만큼이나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신 내용인데요. 두 번째 질문은 바로 아자몰의 오픈 진행 상황이 궁금하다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네, 이번 답변도 좀 속 시원하게 듣기 위해서 특별 게스트분을 모셨는데요. 애터미 아자의 한경수 대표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애터미 아자의 한경수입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애터미 아자 진행사항 궁금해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그 진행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자몰은 현재 프로그램 개발은 모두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아, 지금은 상품 진열을 하고 있고 거기에 맞춰서 내부 테스트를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어, 지난주에는 많은 회원분들이 접속하실 때 혹시라도 우려가 있어서 시스템 증설까지도 다 마친 상태입니다. 어, 곧 오픈을 준비하는 과정이 있고 저희가 내외부 테스트를 몇 번을 더 거쳐서 곧 오픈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자몰이 기획하고 있는 것은 매주 일 회 온라인 최저가보다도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하의 가격으로 판매하는 초저가 상품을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게 메인 이벤트로 매주 실시가 된다는 게 가장 큰 기획입니다. 어, 메인 이벤트로 판매되는 그 기획의 이름은 아자픽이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될 거고요. 거기서는 식기 또는 소형 가전, 안마의자 또는 소형 가전을 비롯한 일부 생활가전들이 매주 주기적으로 반복이 되면서 판매가 될 예정에 있고요. 어, 그런 아자픽의 상품들 같은 경우는 온라인 최저가로 판매가 되면서 그 이하로 판매가 되면서, 어, 거기에 피브이도 발생하는 큰 혜택이 주어진다는 게 아자픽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살림 거덜나는 거 아니야?
뭐 저희가 거덜나더라도 <laughs> 회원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혜택이 갈 수 있으면, 아, 근데 절대 거덜나진 않고요. 저희가 충분하게 그 사항에 대해서는 대처를 할 수 있을 만큼의, 어, 대신에 한정 수량으로 판매가 되는 제한 판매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국내 사백만 회원의 이 파워가 엄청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낮은 가격에라도 애터미 몰에 입점을 하겠다 하는 그런 업체들이, 어, 그러니까 다른 몰에 들어가는 것보다도 훨씬 더 낮은 가격에, 어, 기꺼이 어, 납품을 하겠다. 이런 이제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런 업체들하고 협상을 해서 그 업체도 뭐, 어, 돈이 벌리는지 적자 나는지 우리가 잘 모르죠. 그러니까 거기도 사실은 이제 한정 수량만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소위 득템이라는 거 있죠. 오, 애터미 아자몰 어, 들어갔더니 뭔가 하나 건졌단 말이야. 이런 일들이 매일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막 그게 이제 센터에 이제 난리가 나죠. 막, 와, 이런 제품 뭐 그 가격에 어떻게 샀어? 막, 오, 내일은 뭐 올라올까? 그래서 매일 이렇게 들어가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몰로 이제 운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가능한 것이 우리 사백만 회원의 바잉 파워가 이거를 만들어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아이엠코리아 닷컴의 그 당시 전산 기획실장이 지금의 한경수 이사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십몇 년을 지금 기다려왔다가 이 아자몰을 오픈을 한 거예요. 일반 이제 인터넷 백화점이죠. 예, 이거를 이제 십몇 년을 기다린 이유가 뭐냐면은 최소한 몇백만 명의 회원이 있어야만 우리가 납품업체들하고 딜을 할 수 있는 파워가 생긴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꾹꾹 참고, 예를 들면은 삼성, 엘지 막 이런 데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주력 상품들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어, 대기업에서도 어, 애터미 아자몰 무조건 뚫어야 돼. 막 이런 이제 분위기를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백만 어, 충성도 높은 회원이 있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러니까 바로 우리 회원 여러분들의 힘입니다. 그 힘으로 지금 아자몰이 정말 특별한 몰이, 어, 되는 겁니다. 거기에, 어, 지금 한 만 오천 종을 준비를 했다가 오천 종으로 줄였대요. 네. 진짜 좋은 거, 진짜 가격 싼 것만 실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어, 회원들이, 어, 쫙 물량을 뽑아주면은 그거를 보고 다른 데서도 더 좋은 가격으로 더 적극적으로 납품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제 그, 어, 납품업체들도 물량이 많아지면 어때요? 원가 다운이 되니까 또 경영 수지를 맞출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제 선순환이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정말 십몇 년 동안을 꾹꾹 참아왔다. 이제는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회장님 말씀 다 해주셨습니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아자픽이라는 그 이벤트성 제품 외에도 친환경 상품관이 있고요. 유아동관이 따로 있고 홈쇼핑 에스엔에스 히트 상품관이 따로 전시가 됩니다. 방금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만 오천 종을 준비했다가 오천 종으로 줄이면서 가격을 맞추고 가장 좋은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는 상품만으로 저희가 엄선을 하고 있고요.
어, 초기에 저희가 오천 종으로 상품을 시작을 합니다만 대기하고 있는 상품들, 그리고 현재 아자몰에 입점을 하기 위해서 이미 오프라인에서는 업체들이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 서로 본인들 제품을 넣어달라고 계속해서 저희를 찾아오고 있고, 저희가 그 업체들의 가격과 품질을 비교를 해서 어, 일반 브랜드이긴 합니다만 가장 좋은 브랜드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애터미 회원이 가질 수 있도록 아자몰에서 현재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연말 안으로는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연말 안으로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하지만은 사실은, 어, 우리는, 어, 뭐 십만 종 가까운 그런 이제 아이템들을 십여 년 전에 이미 취급을 해본, 어, 두 사람이거든요. <laughs> 어, 그래서 앞으로 이제 거의 모든 상품들이 다 올라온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몇십만 종 이렇게 올라올 건데, 어, 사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뭐 어떤 쇼핑몰에 들어가면은, 어, 수백만 종이 있는데 문제는 비슷비슷한 상품들이 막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를 골라야 될 건지 골치가 아픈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상품의 종류도 중요하지만은 curating 하는 거, 진짜 좋은 거, 진짜 싼 거를 골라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 고민 안 하고, 어, 그냥, 그냥, 그냥 사면 돼, 그냥. 예. 그렇게 만들어 드리는 것이 이 몰의, 에, 궁극적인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믿고 쓰는 애터미, 믿고 쓰는 아자몰. 그래서 curating이 우리의 메인 컨셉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아자픽 상품을 이렇게 쭉 봤는데요. 지금 사고 싶은 제품들이 있지만 제가 아자몰 오픈을 기다리는 또 일 인입니다. 네, 꾹꾹 참고 있습니다. 빠른 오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거기 직원도 들어가는 거예요?
직원은 일반 회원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회원, 네.
아, 그러네.
피브이가 없습니다.
나도?
네, 그렇습니다.
아, 예. <laughs>
아자몰이 해외에서는 어떻게 진행될 계획입니까?
단기간에는 아자몰 오픈은 국내 회원들만을 대상으로 할 생각이고요. 그 이후에는 저희 아자가 정상적으로 오픈이 돼서 국내 안착이 되면 그 다음 아자 대만, 애터미 대만 옆에 있는 아자 대만 법인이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 말씀하셨던 중국 법인 옆에 애터미 차이나 옆에 애터미 아자 차이나가 옆에 들어가서 중국 상품들을 가지고 또 똑같은 일들을 하게 되는 그런 역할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떨립니다.
저도 꼭 하고 싶습니다. <laughs>
이제 아자몰이 오픈이 되면은 어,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 회원가입 하라고 하면은 어, 그 다단계 아니야? 이렇게 좀 꺼렸던 분들도 어, 이게, 이거는 이제 그야말로 일반 인터넷 쇼핑몰이거든요. 예, 물론 회원가입 안 하고도 그냥 살 수는 있어요. 그런데 회원가입 하면은 포인트 혜택이 있다. 일반 쇼핑몰이다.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훨씬 더 recruiting 하기가 좋은 어, 그런 이제 용도로서 어, 효과가 아주 극, 극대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 예.
네, 아자몰 준비와 더불어서 또 애터미 제휴카드가 또 드디어 출시되지 않았습니까? 네, 제휴카드 출시로 정말 회원분들에게 큰 편의와 혜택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회원들이 누릴 수 있는 그 비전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애터미 하나 플러스 카드는 애터미의 제휴 카드입니다. 애터미에서 상품을 구매하시는 경우에 가장 큰 혜택은 청구할 때 일 점 칠 퍼센트가 할인돼서 청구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게 애터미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아자몰에서 구매하셔도 일 점 칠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초년도 회비는 지급하지 않는 게 저희 일상적인 그 통념이니까 저희도 당연히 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어, 또 저희가 체크카드 같은 경우가 동시에 같이 발행이 되는데 체크카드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의 청구 할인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청구 할인이라기보다 체크카드는 은행 그 계좌에서 돈을 빼갈 때 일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빼간다는 게 이제 가장 큰 혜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휴카드 가지고 저희 애터미와 애터미 아자에서 상품을 구매하시는 청구 할인과 기본 혜택들은 받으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많이 쌓이게 되면 저희가 앞으로는 어느 장수가 모여졌다라고 판단이 될 때는 오프라인 가맹점 사업을 저희가 진행할 생각입니다. 짜장면을 먹어도 피브이가 생겨야 된다라는 게 회장님 말씀이셨잖아요. 어, 양이 많아지고 저희가 이 카드가 많이 발행이 되고 나면 그 가맹점 사업을 위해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영역들은 단순하게 짜장면 짬뽕뿐만 아니라 책을 사도 또는 저희가 미용실을 가도 차량 정비를 해도 피브이가 생길 수 있도록 저희가 가맹점을 모집을 할 겁니다. 애터미의 회원들이 오백만, 사백만인데 이 사백만 회원들이 카드를 가지고 발행을 시작을 하고 그 가맹점들에 모아지고 저희가 어느 가맹점을 갔을 때 똑같은 떡집이 있는데 애터미 회원의 집이라는 딱지가 붙어 있고 여긴 없어요. 애터미 회원의 집으로 가면 제가 오천 원짜리 떡을 사면 피브이가 생깁니다. 물론 작은 금액이겠지만 그런 환상적인 날이 곧 올 수 있도록 기획을 하고 준비한 그 처음이 이 제휴카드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많은 가맹점에서도 애터미를 만나고 도로 위에서도 애터미를 만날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